지금쯤은 이제 윤곽이 드러났고 하나로 거의 모아졌다고 생각하고요.
네.
재판관들의 그 의견은 이제 다 모아졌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지금 변론 종결 이후부터 평의를 계속해왔고 이번 월요일이면 20일째예요.
네.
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때와는 달리 공개 변론을 일주일에 두 번 하면서도 한 번씩은 평의도 했다고요. 그러니까 평의만 한 걸로 치면 굉장히 여러 차례 평의를 했기 때문에 저는 재판관들의 의견은 지금쯤은 이제 윤곽이 드러났고 하나로 거의 모아졌다고 생각하고요.
네.
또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헌법재판소가 노무현 대통령 탄핵 이후로 이제 대통령을 파면하기 위한 기준으로 확고하게 수립한 기준이 있습니다. 헌법 수호의 관점에서 용납될 수 없거나 국민의 신임을 배신한 중대한 헌법 법률 위반 행위가 있으면 국민의 직접 선거로 뽑은 대통령도 파면됩니다.
네.
근데 이러한 기준을 적용했을 때 과연 파면 사유가 안 된다라는 기각 의견을 법률가로서 논리적으로 이렇게 쓸 수 있을까?
음.
저는 오히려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들기 때문에 지금 의견은 지금 만장일치 인용으로 모아졌다고 생각하고요.
네.
근데 왜 자꾸 선고를 빨리 안 하느냐?
네.
저는 지난번에 이제 윤 대통령의 석방 이후로 탄핵 찬반에 대한 여론이 워낙 지금 과열되다 보니까 이제 재판관들도 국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판결문을 쓰기 위해서 지금 문구 하나하나를 지금 다듬고 있는 것 아닌가.
네.
특히 지금 때쯤에는 이제 인용의 결론은 같지만 이유가 좀 다른 의견, 그걸 별개 의견 혹은 보충 의견이라고 하는데요. 그걸 이제 쓰고 있는 재판관들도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시간이 좀 걸리는 것으로 생각하고요.
네.
늦어도 다음 주는 넘기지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. 윤 대통령이 이제 탄핵 심판정에 나와서 비상계엄을 선포한 이유 중에 하나로 국회가 탄핵 소추권을 남발했다는 걸 들었거든요. 그러면서 이번에 그 최재 원장 등의 탄핵 소추가 기각됐으니까 남발된 거 맞다고 헌재가 확인해 줬다는 식으로 아전인수격으로 그 헌재 결정을 이야기하는데요.
네. 네.
그럴 줄 알고 헌재가 세 명의 검사들에 대한 결정문에, 기각 결정문에 이렇게 썼어요. 뭐냐면은 이게 기각한다고 해서 지금 국회가 탄핵 소추권을 남용한 것은 아니다. 즉 탄핵 소추를 할 만했다는 거죠. 그리고 최재 감사원장과 관련해서는 법률 위반을 인정했어요. 국가공무원법하고 국회 증언감정법을 위반했으나 감사원장을 파면에 이르게 할 정도로 중대한 위헌 위법 행위는 아니다 라고 해서 탄핵을 안 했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위법 사실을 인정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도 또 탄핵소추 할 만했던 거죠. 탄핵소추권 남용이 아니란 거죠. 그리고 100번 양보해서 탄핵소추권을 남용했다고 하더라도 탄핵소추 남용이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비상사태일 수는 없는 것이죠.